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진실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붙드시고 늘 인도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드리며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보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르되 주여 우리에게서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서 나타났나이까 하였더라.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그들의 눈을 멀게 하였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음이었더라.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려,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아무리 증거가 눈에 보인다고 할지라도 믿지 못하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많이 일어납니다. 우리의 예상에서 벗어나는 일, 일일 때, 또 상식적이지 않을 때 우리는 잘 믿지 못하죠. 중세시대의 모든 사람들은 지구는 평평하다고 생각했고 하늘이 지구를 중심으로 돈다고 생각해왔습니다. 천동설을 믿어왔던 것이지요. 그런데 코페르니쿠스는 천동설이 과학적이지 않고 지구가 둥글며 또 하늘이 도는 것이 아니라 지구가 돌고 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당시 기존의 상식을 완전히 뒤엎는 주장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 사실을 믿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살고 있는 우리 시대의 사람들은 어떠할까요? 아직도 하늘이 지구 주위를 돌고 있다고 생각하는 천동설을 믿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과학적 증거들과 관측 자료들을 통해 우리는 이미 지구가 둥글고 지구가 태양계를 돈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코페르니쿠스가 지동설을 주장했을 때 사람들은 왜 외면했을까요? 눈에 보이는 증거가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시대에 기존의 상식을 뒤집는 놀라운 발견과 전환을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라고 표현합니다. 기존의 상식에 반대되는 진리를 직면한 사람들은, 이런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을 본 사람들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마 증거를 요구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반응은 단순히 어떤 진리에만 국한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존재가 이렇게 관찰되어야 하고 증명되어야 한다고 아직도 많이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내 눈에 나타나신다면 믿겠다고 말하는 이들도 종종 있습니다. 과연 그들이 그런 증거가 드러났을 때 지동설처럼 과학적 사실을 받아들임과 같이 하나님을 받아들이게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은 수많은 증거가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았던 이들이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십칠 절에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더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많은 표적이 무엇이었습니까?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이었습니다. 맹인이었던 사람이 눈을 뜨게 되었던 사건이었지요. 또한 죽은 나사로를 부활시켜내신, 살려내신 사건이었습니다.
그 사건을 보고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믿지 못했던 이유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을 통해 요한은 이사야 육 장 십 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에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불신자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완고하게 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결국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드러난 증거나 눈에 보이는 어떤 현상으로 굳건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보고도 믿지 못한 사람들의 경우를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기에, 증거를 보고도 보지 못하게 만드셨기에 그들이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사람의 마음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우리의 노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있음이 분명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십이 절에서는 그들이 믿는다고 하지만 두려워하는 것이 있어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고 사람들에 대하여 자신들의 믿음을 드러내지 못하는 사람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십이 절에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보다 세상에서 당할 보복과 불이익을 더 크게 보는 사람들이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부류의 사람들에 대하여 오늘 성경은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성경의 평가는 매우 단호합니다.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곧 환경에 따라 변하는 신앙은 신앙이라 할 수 없다라는 것이지요. 이러한 신앙은 결국 껍데기는 있으나 열매와 알맹이가 없는 신앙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사랑하지 않는 신앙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겠습니까? 단언컨대 그런 신앙은 존재할 수 없고, 단언컨대 그런 신앙으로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왜곡된 신앙이 팽배한 유대인들과 듣지 않으려 하며 눈을 감고 있는 바리새인들에게 오늘 예수님은 끊임없이 외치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과 하나이시라는 사실을 말씀하셨고 또 하나님 아버지의 진리를 드러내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오셨음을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사십칠 절에서 사십팔 절의 말씀을 통하여 자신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스스로 자신을 정죄하고 있다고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아버지이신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본질상 같으심으로 예수님의 모든 가르침과 행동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라고 오늘 예수님은 설명하기도 하셨지요. 사랑하는 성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심판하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심을 드러내는 수많은 증거들을 보고도 우리가 믿지 못한다면 우리의 불신앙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심판받을 날이 반드시 오게 되고야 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우리가 자랑할 것은 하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절실히 필요한 것은 우리가 아무리 신뢰하고 믿으려고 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눈을 가리시고 우리의 귀를 닫으시면 예수님을 믿을 방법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가 나신다는 유대인의 왕이 나신다는 소식을 듣고도 완악하였던 헤롯 왕처럼 애굽에 내린 열 가지 재앙을 보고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나가게 했던 바로처럼 완악한 심령으로 우리의 구원주이신 예수님을 볼 수가 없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무시하고 조롱하는 신앙이 우리에게는 그 어떤 것보다 값진 선물임을 기억하는 오늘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불신자들이 듣지 못하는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셨고 남들은 보지 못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십니다. 오늘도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그 기대를 넘어서 믿음을 품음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믿는 것 같지만 우리의 믿음마저도 주님께서 주시는 선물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상황에 따라서 변하는 믿음이 아니라 환경에 의하여서 좌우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정말로 기쁘게 하는 온전하고 순전한 신앙으로 주님을 기쁘게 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보게 하시고 듣지 못하는 음성을 듣게 하십니다. 그 음성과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모든 상황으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신다는 그런 기대와 또 우리의 삶을 사용하신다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칠십 주년을 맞은 우리의 서문로 교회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앞서 지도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과 또 앞서 쫓아가는 우리 모든 중직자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입혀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교회 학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어린아이로부터 우리 청년들까지 우리 교육부서에 있는 많은 우리 교육부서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고백할 수 있는 신앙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들의 평생에 우리 주님께서 주인이 되어주시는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도들 가운데 환우들이 있습니다. 환우들의 고통을 주님께서 돌아보시고 치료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속히 회복되어 주님을 높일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